아, 이 또 멍멍이가 또 제일 처음 마중 나오네. 까꿍. 닌 또 집 어디고? 응? 가자. 예, 오늘은 저 섬을, 남해의 섬을 사가지고 그 섬을 가꾼 그 집에 지금 그 방문하러 갑니다. 아, 하늘도 그렇고 파도 저 바다도 그렇고 진짜 너무 파랗네요. 일 년 내내 이런 날씨 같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바다 냄새가 그 바람에 이래 확 풍겨져 오는데 바다 냄새가 너무 좋네요. 아, 조경도 이쁘장하게 진짜 아기자기하게 잘하셨네. 이래 돌아보니까 하나하나가 다 그림 같아요. 아, 이거 돌 하루방도 갖다 놓으셨구나. 아, 이걸 돌 하루방을 이래 갖다 놔놓으니까 또 무슨 제주도 느낌도 살짝 나네요, 또.
예, 저 이게 여름에는 여기가 이제 자기나무 꽃이 피고 그러거든요.
아, 아, 예, 예.
이 나무가 그럼 여기 이제 그늘이 되면은 사람들 앉아 봐- 받아보고
아, 이거 쉼터, 쉼터 만들라고요.
예, 예. 그래 앉아가지고 시원히 막 여름 되면 바람이 안
좋지요, 좋지요. 야,
보고 그래.
사장님 이거 저 계속 가꾸시려면은 어디 아프시면 안 되겠다. 일 년 내내 안 아파야 된다.
그렇게
<laughs> 이 섬은 그럼 언제 사신 거예요?
한 십몇 년 됐다가 이제 지금 사 년째 가꾸기는 사 년째 가꾸고 십, 한 이, 삼 년 전에 내가 이걸 구입해 놨다가 이제, 어, 사 년째 가꾸고 있어요.
예, 예. 근데 이 섬 저 샀을 때 가격을 상당히 저 줬을 것 같은데요.
그럴 때 이억, 한 이억 천만 원, 딱 선 가격이 이억 천만 원.
그렇죠.
예, 이억 천만 원. 그 다음에 요 석축 여기, 가로 석축을 싹, 이제, 이게 왜 안 살면은 이게 조금씩 조금씩 파도에 흙이 싹 유실되는 그런 예, 예.
예. 그렇죠. 유실되죠. 파도 왔다 갔다 치고 하니까.
흙이 또 내려가고 이러니까, 바람에 막 흙이 내려가고 이러니까.
아,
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석축부터 먼저 또, 또 쌓았답니까. 이게 이억 들었습니다. 이억.
그 공사비도 진짜 만만치 않네요.
예, 예, 이억 들었어요. 내가 내 마음 속에 그림을 내가 섬에 딱 맞춰서, 바다에 섬에 맞춰서 내가 마음의 그림을 내가 그리겠다.
근데 여, 저, 섬사가 들어온다 하니까 사모님 반대 많이 안 했어요?
아이고, 처음에는 막 쌈 풀 메고 해가지고 막, 요 막, 대학교 때 풀 매려고 뭐 여자들, 우리는 풀은 못 매겠더라고.
예.
풀은 아예 안 되겠다. 내가 아무리 연락해도, 이, 예, 이게 손가락이 아파요.
풀 매는 게 그거 진짜 중노동입니다, 그거.
그렇게 이 풀, 농촌의 할머니들이 손이, 내 손마디가 비틀어지고 관절이에요.
음, 맞아요. 손마디가 다, 예, 예. 풀 맨다구만 막.
그래서 내가, 아, 이제 요즘은 내가 일로 자꾸 죽으려고, 이제 아까 말한 테크도 깔고 돌도 깔고, 이 자꾸 나이 들으면서 내가 생각해 보니까 이 일을 줄어야 돼. 일을, 풀을 매는 걸 자꾸 줄어가지고 차라리 화분 같은 데 있는데 해가지고 딱 꽃을 그만 딱딱 이러는 게 이게 이제는 제일 좋은 방법이더라고.
예, 예. 야, 그래도 사장님 일에 실천 옮기기 전까지는 사모님이 그래도 협조를 해주시니까 이렇게 저, 저 아름다운 섬으로 이제 가꾸고 하지.
예, 협조는 했습니다. 죽다가 오, 카라반 사고 지금 이 들어간 게 오억 넘게 들어갔습니다.
와, 진짜 보석이다, 보석.
오억 넘게 다른 여자들 같으면, 예.
야, 이거 조경 같은 것도 참 아기자기하게 잘 해놓으셨네. 이것도 전부 이 손수 다 가꾸어 놓으신 겁니다. 나무도 이렇게 직접 심고, 이건 저 동백 아닙니까? 그지? 이게 아무것도 없는 저 섬에서 이렇게 가꾸기까지 정말 그 공이 얼마나 사람 저 노력이 많이 들어갔겠습니까?
모과나무도 심어 놓으시고, 아, 이 캐러반 또 이렇게 이제 갖다 놓으셨구나. 참 열정이 대단하시다. 여기 이제 탁자 앉아가지고 바다 조망 바라보면서 이제 이렇게 커피 한 잔 또 하고. 이게 보통 일반 사람 같으면은 섬을 사가지고 그 자기만의 왕국을 건설한다는 게 그 어떻게 보면 남자들의 로망 같은 그런 또 꿈, 꿈도 있잖아요. 근데 사실상 그 계획에 옮기는 게 정말 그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섬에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남해 바다를 바라보면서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리고 있으니까 진짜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그 주인장님 되시는 분이 이런 저 섬을 그 사가지고 지금 현재 한 사 년, 오 년 가까이 이렇게 이제 섬을 가꾸고 앞으로도 계속 지금 가꾸는 중이라고 하는데 진짜 실천력이 대단한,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예. 저기는 바람 불고 막 죽는데 여기 오면은 따뜻.
그니까요. 예. 아니, 갯벌 체험하러 왔거든요.
섬 속에 꼭대기 전망대 데크로 올라갑니다. 섬이라가 바람은 좀 부네요. 그래도 난 바람에 뭐가 불불 날리기는 뭔가 했지만 <laughs> 우산을 이렇게 걸어 놓으셨구나. 아, 좋다. 꼭대기 올라와가지고 이래 또 쳐다보니까 또 경치가 또 틀리네요. 바람 진짜 시원하게 분다.
온 사방이 바다로 이렇게 뻥 뚫려가 있으니까 분위기도 색다릅니다. 곳곳에 이렇게 저 쉼터 의자를 중간중간에 이렇게 놔놨네요. 이게 뭐 사방이 확 트이가 바다니까 어디를 둘러봐도 뭐 경치는 조망은 다 좋습니다. 진짜 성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가꾸고 싶다는 생각도 갑자기 확 드네요. 아이고, 의자도 이래 이쁘게 하얀색으로 칠하고 탁자는 노란색, 인형까지 이쁘네.
예, 이리 오세요.
바람 쐬네, 바람 쐬고.
감도 좀 드시고.
예예예, 예, 고맙습니다. 아, 난로 있으니까 참 좋다.
예. 우리 이거 작년, 작, 지금 삼 년째 떼는데 작년 재작년에 이 난로를 조금 이게 좀 가격이 조금 이리 막 여러 층이 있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조금 비싼 거 샀더만 확실히 이게 훈기도 많이 나고. 응.
화목난로는 저 비싼 게 제값합니다. 열 효율도 좋고.
예, 예. 우리 뭐 완전 나무 이거 뭐 못하고 이러면은 펠릿인가 그거 갖다 떼고. 지금 뭐 저, 응, 응.
군고구마 사나 봐요, 위에. 응.
고구마 해놨나?
아까 여놨어요, 두 개.
어머, <gasps>
아, 익었다.
아니, 근데 사모님은 여 들어올 때 반대 많이 안 했어요?
우리는 특히 뭐 옛날부터 뭐 이 하는데 뭐 의논해갖고 별 그리 반대하거나 그러지는 잘 그만.
아.
얘 왔다.
응. 그냥 뭐 한다 하면은 우리는 뭐.
이리 와. 안 오는데? 엄마 그거 무시하는데? 그거 어떻게? 아이고.